안녕하십니까, 김천시민 여러분. 아, 제가 김천시민 여러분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는 아마 한 일 년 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돌이켜보면, 아, 전 김천에 인연이 참 많습니다. 아, 그래서 돌이켜보면, 아, 참 좋고 기쁜 일들이 많았던 시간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아, 제가 김천에 적이 되어서 있는지 저로서도 가끔, 아, 해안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김천시장 김충섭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아주, 어, 기대를 가지고 응원을 해왔고, 어, 그리고 그를 위한, 어, 해명이라기보다는 음, 마구잡이식으로, 아, 시장에 대해서, 아, 질타를 하는 비판적인 여론에 대해서, 어, 제가 옹호한 일들이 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에. 아, 그런데 제가 왜 지금은, 아, 김천시장 김충섭의, 아, 반대측, 그러니까 그를 비판하는 날선 측에 서 있냐 하는 의문을, 아, 가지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의문은 곧, 어, 예전엔 좋았는데 지금은 사이가 나빠졌다든지, 음, 그가 원하는 것을, 아, 못 받았기 때문에 저러는 것이라든지, 뭐 전 그런 식으로, 음, 곡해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단 한 번 거기에 대해서 해명한 적이 없습니다만은 오늘, 아, 세 가지 단락적인 얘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를 비판하는 반대쪽에 섰다가 아닙니다. 아, 김충섭 시장은, 아, 시장으로의 자격이, 아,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를 비판하는 반대쪽이 아니고 그를 옹호하는 쪽은 여전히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옹호한다고 해서 그가 앉을 자리에 앉아 있지를 않고, 그리고 그가 지키지 못하는 자리에 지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도 있게 하는 그것이, 아, 옳은 일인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 주십시오. 아, 세 가지 사안 중에 첫 번째입니다.
김천 시민 여러분, 당시 저는 어, 십이월 이십구일이라도 까마득한 이 년 전에 제가 글을 남기면서 어, 고소 고발이 당했던 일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글은 거의 다 지워졌고 그들은 음, 아닌 척 잊은 척 하지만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당시 저 최부건은 혼자 그 이름으로 어, 그들에게 얘기를 해왔고 그들은 그 이름조차도 어, 잘못된 것이다. 왜 본명을 안 쓰고 최부건이란 이름을 쓰느냐 라는 어이없는 이야기를 들고 대응을 해왔지만 어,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수많은 아이디 대명을 바꿔나가면서 때로는 스물 몇 건의 어, 댓글이 그와 이순식, 그와 그들 두세 명의 장난질인 댓글로 여론을 형성하는 그 치졸한 초등학생들의 어, 난장판 같은 그 글들인지 여러분들은 이제는 아실 겁니다. 그리고 가슴 아프게 빨래판 아줌마라고 등장한 그, 그 여자분이 어, 말했듯 동반자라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각색되어진 그 주장조차도 지금의 상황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도 아시게 될 겁니다. 또한 까대기라고 해서 어, 김섭이 그렇게 나서서 들고 일어나서 구성면 이장님, 지금 태양광 사태가 어떤지 여러분도 알고 계실 겁니다. 구성면 이장님의 그 촌집의 처마를 도로 접도구역 내 이순식의 건물과 같다 표현하며 나섰던 그 일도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시가 거의 수십억 원의 차익을 보게 된 그 일 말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팔십일곱 군데의 카센터와 아, 그 업에 종사하는 가장을 둔 김천 시민들은 여전히 아, 못 보고 계십니다. 아포 폐기물 사태는 어떻습니까? 아포 폐기물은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남면에 갔었죠. 예, 거기서 송원석 의원과 그 당직자들이 나서서 설득한 일을 남면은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포는 어떻습니까? 지금 와보십시오. 이순식과 잔당들은 대명을 바꿔가면서 거기서 드루킹 여론을 형성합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수없이 고발을 해왔습니다. 이경두 씨는 어떻습니까? 그가 문홍 무식이의 대명을 빌려서 저의 욕을 하고 그것은 고발하게 되면 전과자가 되는 그런 사안이 분명함에도 저는 고발을 안 했습니다. 부끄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자들을 상대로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주장한 바가 다릅니까? 그들이 주장한 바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당시 이민배 의원이 저에 대해서 돈을 먹는 기러기라고 편성해서 그렇게 선거를 겨냥했지만 그는 어디 있습니까? 저에게 사과를 했지만 공식 사과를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때 잘못 보고 야당성을 갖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 배머시기 서울에 계시는 그 분도 어떻습니까? 여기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은 우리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를 두고 가장 좋은 거를 택할 수 있는 그런 정당 어, 구조 속에서 공당의 어, 후보자고 지금 지역위원장이라는 자가 아, 그 당시 저를 고발했죠. 까마득하게 어린 나이에 알지도 못하고 자신의 엄마의 어, 같은 동지라고 생각했었죠. 그 당시에는. 아, 여러분, 보수와 진보를 논하기 전에 서민을 위하는 기본적인 생각을 우리는 한번 해봐야 됩니다. 박팔용 시장님께서 무슨 죄가 있어서 거기에 명예를 도용당하고, 박보생 시장님이 무슨 한이 맺혀서 그들은 데리고 가서 공식 카페에 리더를 올립니다. 이순식이는 어떻습니까? 꼬랑지만 새앙지처럼 저놈 고발하기에 급급하죠. 요번에 정인을 와서 하는 말은 저에게 도움도 안 됐어요. 뭐 상무축구단 관계로 입을 찢어버리고 싶었습니다. 상무축구단 관계로 제가 그 취재 어느 자 같습니까? 그것은 바로 체육회 사람 좋은, 그래, 최 부장이 무슨 죄가 있노? 사람 좋은 최 부장이 알고 김서비가 알고 있습니다. 김서비하고 나하고 통화했는 내역도 있습니다만은 부끄러운 일이죠. 김서비 동생이 취직을 정상적으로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알선 청탁을 했는 부분은 설령 자기 일했다 하더라도 법까지 바꿔가면서 그렇게 했다 치더라도 이것은 엄연한 청탁입니다. 그 당시에 그는 어땠습니까? 박씨입니까? 시장 쪽입니까? 어느 쪽입니까? 언론사 대표가 그의 측근을 맡아 밴드지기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선거법에 걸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김충섭 시장이 시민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버리는 사람입니까? 그 공무원도 시민입니다. 그 공무원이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지만 김천의 모든 공무원들은 잘 알고 있죠. 대부분은. 그가 미쳤다고 돈을 들이갖고 그걸 들이갖고 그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 말을 믿는 김천에 지나가는 강아지도 없습니다. 사람이 믿습니까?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불법 비리적인 일이 한두 개가 나왔습니까, 여러분? 아니라고 믿습니까? 자, 그럼 좋습니다. 구독료 갈취에 대해서 법으로 규정되어 있는 구독료는 신문을 배달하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상하게 받는 것입니다. 배달을 했습니까? 신문 인터넷 뉴스가 했어요? 다른 언론사 얘기 몇 군데 나갔는 거 얘기하는데 컨텐츠로 이용하는 부분은 컨텐츠로 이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만은 이자는 지속적으로 이 년이 넘게 고정적으로 뺏어갔습니다. 조건이 안 됩니다. 컨텐츠로 이용하더라도 안 돼요. 유무가가 구별되어 있는데도 내가 지적하고 바꿨죠. 그는 협박을 했습니다. 아니면 공무원이 자신의 돈이 아닌 나라 돈으로 그거를 쓰면서 횡령을 하면서 저에게 제보를 합니까? 수많은 공무원이 말입니다. 그것을 상부기관에 컨텐츠를 이용했다 얘기한 행, 거기 공무원 몇, 번, 몇 분도 저에게 제보를 다 했습니다. 열일곱 분이 넘습니다. 열일곱 분 뿐입니까? 스스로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부끄럽고 비겁하고 비굴하게 이자의 협박에 못 이겨서 상부기관이 거짓말을 했는 공무원들은 전원 진급합니다. 그럼 성실히 일하고 양심에 따라 일하고 우리 자식들을 보면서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그런 발돋움을 해서 살아가는 그런 분들은 어떻습니까? 그가 만년계장으로 퇴직을 하고 난 후에 겪는 일은 누가 책임질 겁니까? 성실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일했어요. 땀 흘리며 일했지만 그는 저런 자들의 굴복하는 시장이 승진의 인사부분의 비리로 인해서 탈락했습니다. 그조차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처세가 안 되고 무능력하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까? 김천 전 단 한 번도 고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저들은 수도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강성근은 어땠습니까? 그자가 얼마 전에 대구에서 영남일보 기자가 전화가 왔더군요. 그자가 뭡니까? 오피스텔 그 가서 얘기하는 게 서울중앙지법에서 오피스텔 부분이 내가 뭐 나왔다? 저런 자들이 어디 지성인이라고 다닐 수 있으며 저에게 제보를 한 자, 그도 바로 그 단체의 임원으로 있습니다. 그분이 아픈 스스로 누군지 부끄러움을 느끼실 겁니다. 그분이 아포 배김, 아포 부분에 대해서 저에게 제보를 해왔고 취재를 이어나간 도중에 자신들의 단체에 타켓이 되자 그가 돌변하더군요. 저는 그를 만난 시간을 후회하진 않지만 부끄러워하는 그의 작품이 과연 시민들에게 어떻게 보여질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와 김천의 상황을 논하면서 그 밴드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목사님도 계시죠? 여기에 진보를 논하는 자들은 행동하지 않는 양심이 어떻다는 걸 알 겁니다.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자들은 불의를 보면서 참는 자들만이 가득한 세상이 김천이라고 어떻게 얘기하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세상에서 존중받는 자들이 저렇게 동료, 동료 세차장, 동료 카센터, 동료 정비세, 정비업소, 정비업소 이런 걸 깡그리 무시하고 자신은 기득권인 세력을 가진 듯 몇 명이 뭉쳐서 시민단체라는 이름을 시민을 걸고 앉아서 차익을 논하면서 공무원들을 짓밟고 시장 위에 올라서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시장은 그들의 급박에 그래도 그 자리가 좋다고 올라앉아 그들의 요구사항들, 정의와 원칙과 법은 뭉개버리고 그들의 협조한 자들을 진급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자를 어떻게 그 자리에 있으라 하겠습니까? 제가 그 시장에 기대를 가지고 응원을 했던 것은 당시의 시장이었고, 꺾인 시장은 우리가 친일파 이완용이, 이완용이 그 자리에 올라간 고관 대신까지의 일은 기억 못합니다. 단 한 번 친일을 했는 부분입니다. 모두가 그렇습니다. 김충섭 시장이 현직에서 내려와야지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공무원을 다치게 하기 싫어서 그렇게 긴 시간 세월 동안 돌고 돌고 돌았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얘기입니다. 공무원이라는 말입니다.
육천만 원을 받았다고 자기가 얘기하지 않았다. 그래서 백만 원밖에 안 받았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또다시 십여 번의 고소를 했는 그자가 과연 사내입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자가 그런 댓글을 올리길래 저도 육천만 원 받은 줄 알았어요. 깜짝같이 넘어가잖아요, 자기가. 그래서 그 댓글을 써 올렸지만 후에 확인하고 그 육천만 원을 받았다는 기사를 낸 적이 없습니다. 백만 원조차도 나라 돈을 횡령해 처먹었는 일인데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고소고발하면서 저를 본 적이 없답니다. 저는 정인으로 내세울 사람들이 많지만 공무원들은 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또 공무원을 내세웠습니다. 저는 부끄러움도 모르는 자들이 김천의 지성인이라고 그렇게 있고, 여러분들은 지역세월호, 자, 그렇습니다. 김천의 공무원이 어떻고, 어, 심지어는 생각해 보십시오. 도로 접두 의혹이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음주교통사고 사건 조작에 대한 김천 경찰관의 일도 모릅니다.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지요. 그가 기사 쓰는 거 보십시오. 그걸 벌금 먹었다. 미친놈입니다. 여러분, 저자가 저에게 고개 숙이면서 대표님 죄송합니다. 김천 공무원들은 다 압니다. 다 알아요. 저자가 밴드직이었다는 건 압니까, 여러분? 저자가 저희의 선친을 욕했는 걸 아실 겁니다. 능욕한 거죠. 찢어 죽이고 싶죠. 그러나 저는 그의 자식이나 그의 부모를 논하지 않습니다. 같이 직업되기 싫으니까요. 김천시장을 욕했다. 예, 욕했죠. 뭐 때문에 욕했냐? 여러분, 저들이 아십니까? 협박을 했는 거 시민들요? 저하고 가까운 이들에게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후한무치한 놈이죠. 깡패입니까? 그래서 시장과 거리를 두기 위해서 제가 욕을 했습니다. 제가 돈을 돌라 했다고요. 한 해에 돈을 얼만큼 가져가는 놈이 사백오십만 원 광고 공익적인 일로 해가 광고 받았는 걸요? 저들은 김천을 망치지만 저는 김천을 위한 그런 일을 해왔습니다. 김천의료원에 그자는 제가 기자 세 명을 데리고 가 그런 거짓말을 김천의 공무원들은 아십니다. 김천의 경찰서도 아십니다. 여러분, 저는 저들에게 응징을 하려고 합니다. 자기의 사촌 형이 수사과장이라고 그 사람부터 집에 보내야 됩니다. 저는 말도 못합니다. 부끄럽잖아요. 경찰이라고 권한을 줬더니 그것으로 에라 저는 이순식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한마디 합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김서비에게 얘기합니다. 펜을 놔라. 이영두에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동창회도 나오지 말고 공무원들에게 서기관으로 퇴직했다는 얘기도 하지 마라. 후임자는 어떻게 골랐느냐? 고소해라. 고소해. 부끄러움을 알아라. 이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위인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잊을 것 같습니까? 저는 분명히 하와이에 가라고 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아, 김천 시민 여러분, 제가 하는 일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부분을 좀 불편한 진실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